고 정몽헌 회장 추모식을 위해 삼 일 오전 방북하는 현정은 현대그룹 회장이 강원 고성군 동해선 남북 출입사무소에 도착, 출경 수속을 위해 이동하고 있다. 연합뉴스 북한의 대남선 전용 매체 우리민족끼리가 현정은 현대그룹 회장 위 방북 당일인 삼 일 정몽헌 전 회장 등 현대 일가와의 인연을 특별히 부각하고 나서 눈길을 끈다. 우리민족끼리는 이날 남조선 현대 일가가 받아 아는 영광이란 제목의 글에서 이천일 년 삼월 정주영 현대그룹 명예회장 위 사망 당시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조전을 보내고 조의 대표단의 조화를 들려보낸 일화를 소개했다. 또 김정일 위원장이 이천 년 유월 말 정주영 명예회장과 정몽헌 당시 현대그룹 회장을 만난 자리에서 정 명예회장을 민족이 화해하는 길을 열어놓은 개척자라고 내세웠다고 전했다. 특히 김 위원장이 이천오 년 칠월 원산에서 현정은 현대그룹 회장을 만나 정몽헌 전 회장의 사망을 애도하고 우리는 북남관계에서 당국보다 훨씬 앞서 현대와 첫사랑을 시작하였다. 고 말했다며 첫사랑이란 표현에 방점을 찍었다. 이어 북과 남의 군사 무력이 첨예하게 대치된 최전연, 최전방 지역에 위치한 금강산지구에 대한 관광사업은 누구나 쉽게 내릴 수 있는 결단이 아니었다. 라며 김정일 위원장이 대용단을 내려 현대그룹의 금강산 관광사업을 통째로 맡겼다고 강조했다. 이 매체는 아울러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정 전 회장의 십 주기를 맞아 현대그룹에 구두 친서를 보내 정몽헌 선생은 김 정은 동지의 민족 우선, 민족 중시 사상에 떠받들려 영생하는 삶을 누리고 있다. 고 밝힌 일화도 소개했다. 현정은 회장과 이영하 현대아산 대표 등 열다섯 명은 금강산에서 정 전 회장의 십오 주기 추모 행사를 치르기 위해 삼 일 방북하며 앞서 통일부는 일 일 이들의 방북을 승인했다. 정 전 회장의 추모식은 삼 년 만에 열리는 것으로 현대그룹은 정 전 회장 사망 이후 매년 금강산 추모비 앞에서 추모식을 열었으나 이천십육 년부터는 남북관계 경색 등으로 열지 못했다. 북한이 이처럼 현 회장의 방북 당일 현대그룹과의 인연을 강조하고 나선 것은 금강산 관광 재개 분위기를 띄우려는 의도가 있는 것 아니냐는 관측을 낳는다. 노동당 기관지 노동신문은 지난달 삼십일 일 자기 민족의 명산을 부감, 높은 곳에서 경치를 내려다보는 것 하는 대외 세의 제재가 무슨 상관이란 말인가 라며 정부를 향해 금강산 관광 재개를 촉구했다.